안녕하세요, 행복반 친구들. 지금은 수학 시간이지요. 오늘도 덧셈, 뺄셈을 할 건데 친구들 선생님이 나눠준 두 장의 워크지에 여덟 가지 문제를 선생님이 이렇게 대표 문제로 뽑아왔어요. 연산놀이를 하면서 대표 문제를 같이 풀어보고 이 영상을 본 뒤에 선생님이 준 워크지 두 장을 친구들이 풀면 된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문제, 십오 더하기 일은 얘들아 선생님이 더하기는 하나 커지는, 더하기는 커지는 거라고 했지, 빼기는 작아지는 거라고 했고, 자, 더하기 하나가 커졌다. 하나가 커진 거를 선택해보자. 선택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십오 더하기 일은 숫자 십육입니다. 십육. 자, 우리 식으로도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시작. 십오 더하기 일은 십육입니다. 잘했습니다. 자, 다시 제자리로 가고 이번에는 십오 빼기 일 한번 해봅시다. 십오 빼기 일은 자, 빼기 일 하나 작아지는 거네. 자, 한번 봅시다. 읽어봅시다. 시작. 십오 빼기 일은 숫자 십사입니다. 자, 됐나요? 우리 식으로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십오 빼기 일은 십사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행복반. 그 다음에 구 더하기 이는 자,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친구를 잡아서 구 옆에다 하나 더 보자. 구 더하기 일은 어떻게 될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구 더하기 일은 숫자 미소야 뭐예요? 십입니다. 그렇지. 자, 우리 주빈이 크게 한번 식으로 따라 읽어볼까? 시작. 구 더하기 일은 십입니다. 자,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십육 빼기 일 한번 해보자. 이십육 빼기 일. 자, 빼기 일 친구를 잡아서 이십육이 어디 있을까? 이십육. 이건가 얘들아? 이거다. 자, 이십육 빼기 일. 시작. 이십육 빼기 일은 이십오입니다.
자, 한번 우리 식으로 읽어봅시다. 시작. 이십육 빼기 일은 이십오입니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얘들아, 이제 우리 더하기 이로 갈 거예요. 더하기 이는 이씩 커지면 된다고 했지요? 자, 이십삼 더하기 이 가봅시다. 자, 이십삼 더하기 이. 자, 어떤 게 나올까? 시작. 이십삼 더하기 이는 뭐가 나왔어요? 이십오입니다. 얘들아, 이십오랑 이십삼 사이에는 어떤 숫자가 있지? 이십사가 있어. 자, 두 개가 커졌으니까 이십사는 꼭꼭 숨어버리는 거야. 자, 식으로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십삼 더하기 이는 이십오입니다. 그 다음 십팔 빼기 이는 십팔 빼기 이. 십팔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자, 십칠이 꼭꼭 숨어버렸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십팔 빼기 이는 십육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다시 시작. 십팔 빼기 이는 십육입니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 어떤 숫자예요? 이십팔 더하기 이는, 자, 이십팔 더하기 이는 뭘까요? 짜자잔. 자, 이십구가 꼭꼭 숨어버렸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십팔 더하기 이는 삼십입니다. 자, 우리 이십팔이랑 삼십 사이면 어떤 숫자가 있지요? 이십구가 있지요. 이십구는 꼭꼭 숨어버렸어요. 이가 커지는 바람에. 자, 읽어봅시다. 식으로 시작. 이십팔 더하기 이는 삼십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예요. 자, 십이 빼기 이는 십이 빼기 이. 자, 십이가 어디 있을까? 십이, 십이. 자, 십이를 여기 있다. 자, 얘들아, 십이 빼기 이 한번 해보자. 시작. 십이 빼기 이는 십. 뭐라고요? 십. 십입니다. 자, 식으로도 한번 해봅시다. 시작. 십이 빼기 이는 십입니다. 자, 우리 행복반 친구들, 여기서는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건 끝났고요. 자, 워크지 두 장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